이게 뭐지? 제육인가? 야, 근데 목이 어째 툭툭 막히는 메뉴밖에 없다. 뭐가 졸라 많긴 하다. 맞아요. 직화 불고기인 것 같아요. 이건 상추니까요. 필요 없고. 그리고 이게 메인 메뉴인 것 같아요. 고기야, 고기. 고요. 그리고 덤 잘 보이는데 둬야지. 덤, 덤, 덤! <laughs> 덤 잘 보이는데 둬야지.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잘 먹겠습니다. 그나마 있는 거에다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왠지 덤이 너무 매력적이야. 덤, 괜찮네. 아니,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야, 고추 맵다. 혼자 먹는 양이 아닌 것 같아요. 둘이 먹어도 손색 없을 만큼의 양이 오거든요. 괜찮다. 진짜 제가 생각했던 양보다 생각보다 많고요. 그리고 쓸데없는 게 안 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쓸데없는 메뉴가 안 오고 국이 없어서 좀 당황을 했는데 그냥 계란찜 먹으면 그냥 다 잘 넘어가네요. 미안해요. 내가 지금 26시간 만에 먹는 밥이라서. 아, 이제 12시 넘었지? 28시간? 돈가스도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
돈가스는 별로예요. 너무 딱딱합니다. 얘만 드세요. 너무 오래 튀겼어요, 일단 돈가스는. 너무 파삭해요, 진짜. 뭐 좀 거진 쿠키급이야. 쿠키 그거 뭐지? 막 얼어있는 쿠키 먹는 느낌? 무슨 느낌인 줄 아나? 모르겠다. 알 거라 믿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맛없는 걸 맛있다고 할 순 없어요, 진짜. 돈가스 빼곤 다 괜찮네요. 그리고 얘도 간이 안 돼 있거든요. 간이 안 돼 있는데, 항상 얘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. 얘만 먹으면 그냥 그런 것도 합시다. 별로야. <clears throat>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전체적인 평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고기가 많으니까. 진짜 그냥 술안주로 먹어도 딱 손색이 없는 그 정도? 소리 들리나? 진짜 겁나 딱딱해요. 튀김옷이 굳어가지고 겁나 딱딱해. 이빨 안 나가는 게 다행인 정도? 그 정도 급이야. 진짜 오로지 얘 하나 보고 시키는 거예요. 얘 하나 보고. 딱 밥이랑 먹으면 딱 절반 정도 먹겠네요. 고기도. 딱 2인분? 성인 둘이 먹기 좋은 양이 정도? 근데 남자 둘이 먹으면 부족하겠네요. 근데 고추 진짜 맵다. 근데 고추 진짜 맵다. 더 먹어야겠다.
확실히 둘이 먹기에 양 딱 맞겠네요. 돈가스랑 이거 나눠 먹으면 양이 너무 많다. 괜찮네. 나쁘지 않네. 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